그러면 수술하는 거는 그걸 잘라내는. 무서워요. 제가 겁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잘못했네요.
음.
윤이 몇 개를 뚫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저도 피어싱을 아홉 개 뚫었었거든요. 되게 많이 막혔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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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막힌 부위랑 여기도 지금 넣기 귀찮다는 이유로 그냥 방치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또 이것처럼 되는 거예요. 켈로이드 때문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던데 병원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오늘 피부과 갔다가 피어싱 샵까지 들러서 깔끔한 귀로 다시 태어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문가가 해주면 좀 또, 또 좀 다르겠죠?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나요?
네. 이게 지금 얼마나 된 거죠?
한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사 개월?
그러니까 이게 음, 이 정도 크기면 거의 켈로이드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정도로 많이 커지긴 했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주사 맞으면 돼요.
켈로이드.
음.
아, 주사 맞으면 좀 나아지나요?
주사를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간격으로 몇 번?
그러면 수술하는 거는 그걸 잘라내는.
너무 커졌을 때는 수술인데 지금 이렇게 수술하자는 얘기는 안 해요. 따끔.
무서워요. 제가 겁이 되게 많거든요. 피어싱은 안 빼도 되나요?
음.
뺐다 끼는 게 오히려 되게 자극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잘못했네요.
음. 따끔. 이렇게. 고기를 한번 더 닦아드릴게요.
어머, 여기 바늘 자국 있어. 만지지 말라 그랬는데. 약도 필요 없대요. 진짜 자극이 되는 일만 피하면 된다고 하시는데 피어싱은 오늘까지만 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제 피하면 되잖아. 머리 안 감으면 되잖아. <laughs> 주렁주렁한 스타일로 할까? 아니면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할까? 아니면 이렇게 블링블링한 스타일로 할까? 지금 가는 데가 압구정에 내내 피어싱이라고 연예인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에요. 가면은 사인이 막 진짜 붙어있어. 금! 건강에 안 좋으니까 금으로 한번 해볼까요?
No.
요즘은 어떤 스타일로 많이 해요?
어디다 하실 거예요? 되게 많으시네. 하나씩 모양을 고르면 그 옆에 이제 하기가 좀 편하거든요.
아, 아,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제가 한번. 나는 사실 컬러 없는 게 더 좋지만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려면 있는 게 더 낫잖아. 요거를 하나 하려고요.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크리스마스면 예수님
No.
혼자 하는 쓸쓸한 홈파티. <laughs> 거기에 이제 내 귀라도 반짝반짝 빛나게.
보통 여기 댕글 쪽을 제일 많이 보시긴 하죠.
그런 것 같아요. 화려하게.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으신 분들은 커스텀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걸 보고 똑같이 만들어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죠. 네.
엄청 많죠. 재고를 많이 만들어 놓는 애들도 있어요.
아,
요거는 챙겨드릴까요?
살짝 얼얼할 수 있어요.
네.
괜찮으세요?
아, <laughs> 전 울지 않았어요. 자주 하고 다닐 것 같진 않아요. 응.
이렇게 완전 주렁주렁한 스타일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그 취향을 생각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응. 이거 통증 정도도 사실 저도 여러 군데 해봤지만 어떻게
다 다르죠. 기본적으로 조금 더 아프고 이런 데는 있는데 더 자세한 건 이제 다
이거 관리는 어떻게 해야지?
제일 좋은 건 일단은 안 건드리는 게 제일 좋죠. 몇 달 되면은 무뎌져요.
음.
그때 많이 살티가 올라오기도 하죠.
<laughs> 제 귀에 캐롤이 들리는 것 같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아, 좀 더 주렁주렁하게 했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병원도 갔다 오고 피어싱 샵도 갔다 오고 수많은 전문가들을 만나봤는데 제일 크게 느낀 점은 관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하는 거는 정말 추천해요. 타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걸 딱 하나 함으로써 약간 놓을 수 있는. 자칭 문화니스트예요. 오늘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해봤더니 나 이런 걸 했네? 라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가끔 이렇게 해보는 건 좋은 것 같고 제 원래 취향은 이런 거예요. 해봤자 약간 화려해봤자 살튀 주사 맞은 거는 간단한 클립 영상을 찍어가지고 요 뒤에 영상 뒤에 붙여둘 테니까 확인해보세요. 너무 궁금하시죠? 끝까지 봐주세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주사 맞은 지 딱 일주일 되는 날이라서 여러분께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사이즈가 조금 확실히 작아졌는데 그 동료 말로도 자기도 이것보다 조금 작은 켈로이드가 있었는데 꾸준히 주사를 맞았더니 지금은 하나도 없이 평평하게 깨끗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켈로이드가 고민이시거나 약간 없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을 찾아가서 상담 받아보시고 시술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일 회 시술 비용은 한 팔천팔백 원? 만 원 안짝이라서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거든요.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시면 제가 나중에 또 영상 남길게요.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